샬롬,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누가복음 칠 장, 욥기 이십일 장, 고린도전서 팔 장이 되겠습니다. 어, 이 네 본문을 능력이라는 주제의 단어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예, 하겠습니다. 예, 화면을 보시면요. 음, 어, 사명 감당을 위한 하나님의 능력이 예, 사 장에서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지팡이가 뱀이 되고 손이 나병에 걸렸다 나았다 하는 기적의 능력을 보면서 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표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죠. 또 둘째로는 말을 못하는, 잘 못하는 그런, 어, 모세의 약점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능력이 드러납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말을 못해도 내가 네 입이 되어 주리라는 약속을 하셨죠. 그 약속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까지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꾸어 쓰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셋째로는 어, 불순종하는 모세를 죽이려다가도 용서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인데요. 이것은 어떤 능력이냐면요, 진노보다 자비가 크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출애굽기에 나오고요. 누가복음으로 넘어가면요. 이 장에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역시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라는 그 백부장의 겸손한 믿음이 치유의 능력을 끌어냈죠. 예수님도 이 믿음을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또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부활의 능력도 나옵니다. 예수님은 아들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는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셨고 말씀 한마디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셨어요.
마지막으로는 죄 많은 여인의 그 여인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하신 구원의 능력도 보여주십니다. 여인의 많은 눈물과 사랑이 깊은 용서를 받은 증거였다고 말씀하시죠. 이 모든 능력이 진실한 믿음을 통해 나타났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욥기로 넘어가 볼까요? 욥기 이십일 장으로 가시면요. 어, 욥이 보여준 능력은 또 정말 특별합니다. 우선 악인들이 잘 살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의인은 복받고 악인은 벌받는다는 단순한 인과응보 사상이 강했는데 욥은 이런 현실 속에서도 더 깊은 진리를 붙들었죠. 둘째로는 친구들의 잘못된 주장에 맞서서 진리를 말하는 지혜의 능력도 보여줍니다. 모두가 자기를 정죄할 때도 묵묵히 자신의 경험과 깨달음을 나눈 거죠. 특히 그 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견디는 인내의 능력을 보여줬는데 이런 변론의 능력이 욥의 특별한 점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팔 장은요, 어, 지식의 능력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어, 우상제물에 대해서 바른 지식을 가진 영적 분별력도 능력이지만 더 중요한 건요, 그 지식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라는 거예요. 연약한 지체를 위해 자신의 자유를 제한할 줄 아는 사랑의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능력이라고 말씀하죠. 특히 지식이 교만이 되지 않도록 절제할 수 있는 덕스러운 능력을 강조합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할 수 있죠. 그런데 또 사랑은 덕을 세운다라고 말씀을 하죠. 결국 지식이라는 건요, 교회를 세우고 형제를 사랑하는 데 써야 하는 능력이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칠 장의 말씀을 조금 더 어, 심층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죠. 특별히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화면 좀 돌아올게요. 네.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좀 자세하게 볼 텐데요. 나인성 과부의 이야기를 보면은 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홀로 된 어, 그런 과부가 어, 하나뿐인 아들마저 잃은 거죠. 어, 당시에는 아들이 없으면 생계도 위험했고 사회적으로도 보호받지를 못했죠. 예수님은 이 여인을 보시고 어떻게 여기셨어요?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아이고 어쩔고 하고 동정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 고통을 그대로 가져가셔서 함께 아파하시는 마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말씀 한마디로 죽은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또 백부장의 이야기도 흥미로운데요. 그는 로마군 장교였는데 자신의 종을 위해, 부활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신분이 높은 사람이 어, 자신의 그런 하급자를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부터가 특별하죠. 더욱 놀라운 건 그의 믿음인데요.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라는 고백. 예수님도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죄 많은 여인의 이야기가 나왔죠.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살리는 것인데요. 어, 육체의 죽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에서 살리신 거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인의 눈물과 헌신을 보면서 예수님은 이는 그가 많이 용서받았기 때문이다라고 하셨어요. 죄 용서함의 은혜가 이런 사랑과 헌신을 낳은 거죠. 이 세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나요? 예수님의 능력은요, 단순히 짠 하는 기적만 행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요, 우리의 깊은 고통을 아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그런 전인적인 능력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보게 됩니다. 나인성 과부처럼 우리도 인생의 막다른 길에서 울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희망마저 잃어버린 것 같은 순간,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바라보시며 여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삶이 정말 혼란스럽고 무너진 것 같은 분 계십니까? 예수님은요, 지금 여러분의 그 죽은 소망도 살리시기를 원하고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백부장의 믿음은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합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나도 권위 아래 있는 사람이지만 내 부하들이 내 명령에 움직이는 것처럼 당신의 말씀에는 더 큰 권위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 우리의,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죄 많은 여인의 이야기는 또 어떻습니까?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존재 전부를 뒤흔든 예수님의 용서를 경험한 사람의 반응이었죠. 그래서 향유를 깨뜨리고 마지막으로 발을 닦을 만큼, 머리, 머리카락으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을 만큼 극적인 헌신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용서의 감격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까? 있으시잖아요. 이런 예수님의 능력은 오늘도 여전히 살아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뭐 사업이 무너진 자영업자의 한숨 속에서, 취업 실패로 좌절한 청년의 눈물 속에서, 관계의 어려움으로 고민하는 가정 속에서 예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 일하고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겠어요? 겸손과 믿음의 자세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 하나님의 통치 앞에 순복하는 겸손한 자세, 믿음의 자세, 인정하는 그 겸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걸어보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것만 있다면 우리도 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기대해 보면 좋겠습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주변의 나인성 과부 같은 분들을 찾아가서 실제적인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내 삶의 영역, 여러 군데가 있겠죠. 거기서 백부장처럼 신분과 지위를 뛰어넘는 섬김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매일 저녁 죄 많은 여인처럼 예수님 앞에 눈물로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고통받는 이웃의 아픔을 예수님이 그렇게 불쌍히 여기신 것처럼 내 아픔으로 느끼는 그 예수님 마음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자격이나 조건 없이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라는 단순하고도 깊은 믿음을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요, 은혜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능력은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한히 펼쳐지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